안녕하세요, 깹이입니다. 오늘은 2025년 새해가 밝았어요. 1월 1일이고 뚠대님이 갑자기 또 일출을 보러 가자 그래서 집을 나섰는데 지금 시간이 7시 10분이거든요. 포항에 왔는데 내비도 안 찍고 일단 그냥 발길이 닿는 대로 왔어요. 왔는데 왜 포항에 바다가 없냐? <laughs> 바다 없고 지금 도로도 완전 정체돼가지고 여기 어딘지도 모르겠어요. 그리고 해가 뜨고 있어. 아까 전부터 한 6시 40분부터 엄청 붉었는데 오늘 해 뜨는 게 포항이 7시 33분이던데 벌써 이만큼 해가 떠오르기 직전이에요. 과연 일출을 제대로 볼 수 있을까? 이 정도면 해 뜬 거 아님? 뚠대님은 아직 안 떴다고 우기는데. 아니, 뚠대님이 자꾸 멘트 준비하래. 해 뜬다고. 해 뜨는데 무슨 멘트를 준비해? 해가 떴네요 지금 그냥. 아, 진짜 F랑 살기 힘들다. 해가 뜨면 뜨는 거고 지면 지는 거지. 이거 뭘 본다고 진짜. 아. 어딘지도 모르겠어요. 일단 왔는데 용두마을회관? 용두리는 그 눈물의 여왕 동네 아닌가? 어쨌든 지금 바닥 오니까 확실히 많은 분들이 계세요. 그리고 생각보다 좀 안 추운 것 같네. 덜 춥네. 해 떴나? 와, 해가 보일까? 우와, 추워. <gasps> 파도 봐. 와. 해가, <gasps> 해 뜨기 직전이다. 우와, 뭐야, 해 떴나? 아니, 저기 떠오르나 보다. 와, 와, 와! 딱 오니까 올라왔어. 대박. 방금 안 보였는데. <gasps> 우와, 우와, 올라온다. 우와, <gasps> 이렇게 빨리 올라온다고? 우와, 뭐야. 나 올해 너무 행운의 여신 같은데? 와, 이뻐. <gasps> 어떻게 저렇게 빨개졌지? 와, 해 진짜 크다. 와, 작년에 이렇게 안 떴었는데. 와, 너무 예뻐. 와, 진짜. 뭔가 나를 위한, 이게 뭐, 내가 보고도 안 믿기네. 와, 2025년 첫 해가 떠오르고 있어요. 와, 말도 안 돼. 저렇게 크고 빠르게 뜬다고? 와, 진짜 멋지다. 와, 해가 갈수록 크네. 얼마나 큰 거야?
추워. 몸이 덜덜 떨려요. 뒤에 보이나? 너무 추워. 추워, 추워. 그래도 오길 잘한 것 같다. 나 사실 아까 뚠대님한테 조금 왜 이걸 보러 오자 했지? 라고 생각했는데 춥긴 추운데 진짜 너무 멋지게 멋지네요. 해가 지금 거의 다 떠올랐어요. 영상에선 그렇게 자세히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지금 거의 동그란 게 다 올라왔어. 와, 근데 진짜 순식간에 올라온다. 한 2분? 3분? 걸린 것 같은데 다 떠올랐어요. 진짜 이제 동그랗게 위에 떴어. 떠있어. 여러분, 2025년은 을사년 푸른 뱀의 해라고도 하네요. 뱀이 새로운 출발, 끈기를 뜻한다고 해요. 그만큼 다들 좋은 일 가득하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바라고, 저도 올해는 소원을 생각을 해봤는데 올해는 제가 많이 웃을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. 언젠가부터 저도 제가 조금 바쁘게 살면서 웃음을 많이 잃은 것 같아서 올해는 많이 웃으면서 여러분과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리고 아침 해가 떴으니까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갈게요. 배도 고프고 너무 추워요. 포항에서 밥을 먹고 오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문 연 데가 없고 그냥 가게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대구 와서 집 근처에서 샤브샤브 먹으려고 합니다. 2025년 첫 끼를 샤브샤브로. 안에 엄청 많이 넣어놨어요. 그리고 소고기까지. 배고파. 11시 넘었는데 첫 끼예요. 뭐야? 이 티스푼 뭐야? 아, 월남쌈 싸 먹으라고. 샤브샤브 진짜 오랜만이다. 맨날 훠궈집 가다가. 맛있어. 이 집이 샤브샤브 맛있긴 하더라. 소스가 진짜 많아가지고.
아니 진짜 작년에 일출 보고 나서 너무 춥고 힘들어서 또 일출 잘 못 봤으니까 작년에는 해가 제대로 안 떠서 그때는 이제 두 번 다시는 안 온다, 일출 안 본다 했는데 와, 오늘 진짜 해가 너무 이뻐서 그런가 왠지 내년에도 볼 것 같은데 내년에는 제가 찾아놓은 데가 있어요. 사실 이번에 가고 싶었는데 훈대님이 무조건 받아보고 싶다 해가지고. 맛있어. 소스가 너무 많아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, 그치? 떡볶이도 있어. 한국인의 소울푸드. 학교 앞 떡볶이 맛있네. 밀떡. 기본 소스가 뭔지 몰라서 다 떠왔어. 나는 칠리. 다이어트 할 때 샤브샤브 진짜 최고인데. 그치? 근데 대신 이렇게 무한으로 먹으면 안 되지. 조금만 먹고. 근데 고기를 저희는 다이어트 할 때 샤브샤브, 마리거창에서 샤브샤브지 그냥 배추 막 썰어 놓고 고기 한 근 정도 넣지. 아, 500g? 500g 넣고 그렇게 먹으면 한 솥 진짜 끓여 먹으면 엄청 든든하고 맛있어요. 아, 치킨 먹어볼래. 치킨도 있어. 꽤 맛있네. 간장치킨이다. 만두 맛있다. 진짜 샤브샤브는 별거 없는데 너무 맛있는 것 같아. 먹고 나면 속도 편하고.
볶음밥, 아니 죽까지 먹고 마무리할게요. 어떤 분이 단호박 샐러드를 같이 넣어서 드시길래 두 개 넣었는데 맛있네. 괴식 아니네. 그치? 맛있다. 1시간 30분 동안 정말 알차게 잘 먹었습니다. 올해도 새해 첫 일출을 보게 돼서 너무 뿌듯하고, 올해 하는 일들이 저도 마찬가지지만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도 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